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늘 제가 돌판에 새길 이름이 많습니다. 마이크 절대 꺼지지 않도록 끝까지 마이크 좀 켜주십시오. 제가 세이브코리아 나왔더니 지역에서 이런 현수막이 붙었습니다. 장동혁 정치 말고 사이비 목사나 해라. 여러분, 저는 그래도 끝까지 정치하랍니다. 대통령에 대한 구속이 취소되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간신히 인공호흡기를 달았습니다. 이제 탄핵 각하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살려내야 합니다. 어제의 구속 취소로 공수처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체포 구속이 위법했다는 것도 확인된 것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 기소도 위법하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만든 수사 기록은 이제 한낱 쓰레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대통령에 대한 영장을 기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영장을 발부하면서도 반드시 형사소송법 백십 조를 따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법원 행정처장은 일찍이 법사위에서 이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법원이 한 달 넘게 고심해서 지극히 당연한 결론을 내렸는데 검찰은 무엇을 주저하면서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는 것입니까? 즉시 항고는 위헌이고 가당치도 않습니다. 여러분, 검찰이 민주당의 눈치를 보면서 사건을 공수처로 넘겼던 것처럼 대통령 석방도 민주당의 눈치를 본다면 국민들의 분노가 검찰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여러분, 다행히 우리가 집회하는 중에 검찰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회하는 중에 탄핵 기각의 소식도 들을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탄핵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정치인 체포 명단이라는 홍장원의 메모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는 곽종근의 진술이었습니다.
그런데 홍장원의 메모는 발로 쓴 부적이었습니다. 지렁이가 사람으로 둔갑했습니다. 곽종근의 진술은 어떻습니까? 내란으로 엮어버리겠다는 그 겁박에 어쩔 수 없이 진술한 것이라는 것이 녹취록을 통해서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홍장원의 메모와 진술, 곽종근의 진술은 쓰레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만든 수사기록이 쓰레기로 변한 이상 그것을 가져간 헌재의 기록도 쓰레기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결국 탄핵 심판은 위법하게 구속된 대통령에 대해서 쓰레기, 쓰레기 더미에 쌓아올린 모래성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헌재는 홍장원, 곽종근과 같은 썩은 동아줄을 믿고 절차적 정의는 쓰레기통에 집어던진 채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척했지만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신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홍장원과 곽종근으로부터 시작된 내란몰이로 간신히 열두 표를 얻어서 탄핵이 가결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곽종근과 홍장원의 진술 메모가 쓰레기가 된 이상 그 탄핵 의결도 무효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탄핵 재판이 시작되자마자 내란죄를 빼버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더더욱 사기 탄핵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답은 분명해졌습니다. 내란죄는 공소기각, 탄핵은 각하, 탄핵은 기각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시끄럽던, 시끄럽게 했던 그 내란몰이가 결국 홍장원, 곽종근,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만들어낸 유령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유령 때문에 우리 애국 시민들은 눈보라를 맞으면서 차가운 아스팔트로 나와야 했습니다. 여러분, 비가 거꾸로 솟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계엄 당시 국회에 보낸 인원이 삼백 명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대통령을 불법 체포하겠다며 보낸 인원이 삼천 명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결국 대통령을 불법으로 체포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내란입니까? 누가 내란죄의 우두머리입니까? 누가 내란을 조작했고 누가 내란죄의 공범입니까, 여러분?
민주당 이재명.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그것을 퍼내느니라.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여러분, 역사 속에서 아주 어려운 순간에 자유를 수호하는 역할은 몇몇 세대에게만 부여되어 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그 역할이 부여되었습니다. 저는 그 역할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탄핵이 각하되고 대한민국의 법치가 바로 서는 순간까지 우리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거룩한 분노를 열정으로 바꿉시다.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겠다는, 그리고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열정으로 바꿉시다. 반국가 세력을 반국가 세력이라 부르지 못하고 간첩을 간첩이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의 나라를 다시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지키자고 하는 체제의 전쟁과 영적 전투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불법 구금된 대통령을 향해서 초시계를 들고 입틀막을 하고 신경질적으로 째려보던 그 문형배 대통령을 불법 체포한 것도 모자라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날 와인 파티를 벌였던 그 오동운, 선동과 조작으로 내란몰이를 했던 홍장원과 곽종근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여러분 이 이름들을 영원히 누구도 용서치 못하도록 역사책에 기록합시다. 여러분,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여러분, 하늘을 향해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손에 우산을 들고 있는 자가 있다면 위선하는 바리새인일 것입니다. 입으로 탄핵 기각을 말하면서 마음에 조기 대선을 품는 것 또한 위선일 것입니다. 여러분, 탄핵은 반드시 각하됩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정의고 법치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그리고 이제 차례대로 세이브 대한민국, 세이브 코리아, 세이브 윤석열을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세이브!
대한민국, 코리아,
세이브! 세이브!
윤석열.
감사합니다.